안녕하세요. 몽라의 예쁜 옷 만들기 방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작품 주제는 파자마 바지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수업은 재봉 연습으로 앞치마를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두 번째 파자마 바지 만들 겁니다. 아직 재봉 바느질 기법이 미숙하고 익숙하지 못하지만 패턴 제도를 배우고 봉제 방법을 서서히 익혀서 옷 만들기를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조금씩 알아가는 수업입니다. 재료는 폴라플리스 커트지 원단이고요. 원단 소요량은 대폭 기준으로 한마 반이 필요합니다. 허리 고무줄 밴드도 필요합니다. 밴드폭 넓이는 2에서 2.5 폭이면 적당합니다. 그럼 파자마 바지 패턴 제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보려고 합니다. 파자마 바지 패턴 제도를 하기에 앞서 종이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 우리 패턴 전문 용지인데요. 이렇게 투명하게 비칩니다. 그래서 복사 뜰 때 아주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루지 전지 크기는 길이가 120이고요. 이 폭이 90cm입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접어놨습니다. 패턴을 제도를 하려고 접어놨는데 가로 크기가 120 곱하기 90cm라는 거, 다른 전지에 비해서 조금 노루지가 크다는 거, 그래서 패턴 제도할 때 좀 더 활용하기가 좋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도할 때 필요한 자, 이렇게 우리 직각자가 있고요. 이렇게 물방울 아물자가 있고요. 전문 우리 그레이딩자, 또 곡선을 표현하게 쓰는 곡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파자마 만들기에 필요한 필요 치수가 있겠습니다. 필요 치수, 웨스트. 웨스트는 우리 허리에 가장 가는 부분인데요. 가는 부분인데 배꼽에서 위로 5cm 올라간 지점. 네, 힙은 엉덩이의 가장 높은 부분. 그래서 저는 일단 100cm로 할 거고요. 웨스트는 76cm로 해보겠습니다. 또 밑위 길이.
밑위 길이는 공식에 의해서 4분의 힙 여유 얼마? 2cm, 2 내지 3cm를 줄 건데요. 저는 요번에 2cm를 줘보겠습니다. 근데 이 여유 주는 분량은 원단에 따라서 입는 습관에 따라서 디자인이 의도한 바에 의해서, 디자인에 의해서, 또 나이에 의해서 여유 주는 분량이 다 다르다는 거. 근데 어떤 때에 반드시 줘야 할 때가 있습니다. 원단이 신축성이 없을 때는 반드시 여유를 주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원단이 신축성이 많을 때는 여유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패턴 제도할 때는 4분의 힙 여유 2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밑위 길이 계산하는 방법 <clears throat> 4분의 힙이 아까 얼마라 했죠? 엉덩이 100 준다 했어요. 그럼 이거 푸는 방법은 100 나누기 4 해줄 겁니다. 그럼 100 나누기 4 하면 얼마? 25가 되겠지요. 25에다 여유 얼마? 2cm. 그래서 <clears throat> 27이 되겠습니다. 밑위 길이. 그 다음에 바지 길이. 바지 길이는 우리 허리부터 발목뼈까지 재어줘서 92cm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필요한 엉덩이 길이. 엉덩이 길이 허리에서 아래로 18cm 되는 지점이 엉덩이 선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패턴 제도 할 때 항상 기본선을 그려주라고 했습니다. 기본선은 직각 기역자입니다. 제가 미리 종이를 이렇게 접어놨습니다. 접어놨는데 우리 파자마 특성은 옆솔기가 솔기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패턴 제도할 때 한 장으로 제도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옆솔기 부분은 미리 이렇게 접어놨습니다. 그래서 옆솔기에 맞춰서 <clears throat> 직각 기역을 이렇게 그려줄 건데 위에 어느 정도 여분을 남겨줘야 됩니다. 10cm 정도. 그 다음에 한 장으로 했을 때 이렇게 반을 딱 접지 않고 얼마 분량을 요만큼 남겨놨습니다. 대략 6cm. 네. 그래서 먼저 직각 기역을 직각 접어놨기 때문에 직각 기역 이렇게 그렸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직각선을 그리기 위해서 직각자를 사용했고, 지금부터는 그레이딩자를 사용해서 제도를 해보겠습니다. 직각 기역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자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잘 보시고 하세요. 여기부터 아까 밑위 길이 계산을 해놨지요. 밑위 길이 아까 얼마? 27. 27 이렇게 찍고, 엉덩이 길이 18, 18cm 이렇게 찍고, 여기에 또 끝지점 얼마? 이거 자 한 길이 60cm. 그럼 여기만 한번 해서 선을 이렇게 그리면 선이 틀어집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재줄 거예요. 여기에 제 0을 갖다 놓고 <clears throat> 18cm, 밑위 길이 27 한다 했죠. 27. 바지 자 한 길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 선은 엉덩이 선이 되겠습니다. 그냥 일단 길게 그려주시고, 여기는 밑위 선이 되겠습니다. 밑위 선도 이렇게 길게 그려주시고요. <clears throat> 네, 아까 바지 길이 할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60이었습니다. 60이었는데 저는 92cm를 한다 했으니까 얼마? 32를 더해줘야겠지요. 그래서 여기에다 32, 또 여기에다가 32 맞춰서 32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가 바지 부리선이 되겠습니다. 바지 부리선부터 위로 올라갈 건데요. 저는 바지 부리 넓이를, 앞 넓이를 18cm로 해주었습니다. 좀 더 넓게 입으려면 18에서 20cm. 저는 지금 현재 18cm로 해주었습니다. 무릎선은 바지 부리부터 까지를 재줍니다. 재보니 65네요. 그럼 65 나누기 2 하면 32.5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32.5, 32.5. 오, 여기가 딱 거의 절반선이네요. 네, 거의 절반선입니다. 여기에서 위로 5cm 올릴 겁니다. 요 자 하나 폭이 5cm니까 네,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이건 무릎선이 될 겁니다. 무릎선, 여기는 밑위선, 여기는 엉덩이선, 여기는 허리선. 네, 엉덩이 둘레 4분의 힙, 아까 여기서 밑위 길이하고 비슷할 겁니다. 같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밑위선에서 4분의 힙 여유 2cm를 줄 겁니다. 2cm 준다 했죠? 그럼 27이 되겠습니다. 4분의 27. 여기도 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재주셔서 27 여기로 수직선을 그려줍니다. 수직선 그려주고 앞사폭 5cm 나갈 겁니다. 앞사폭 5cm 나가고 여기를 2등분 해줄 겁니다. 2등분. 네, 2등분 해줬고 이제는 안다리선을 그려줄 겁니다. 안다리선을 그려줄 건데 저는 아까 앞 바지 부리 넓이를 18cm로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8cm 여기 끝나는 지점하고 앞사폭 5cm 나간 지점에 2등분 지점, 2등분 지점하고 선이 자가 짧은 관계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일정하게. 그래서 이렇게 맞춰놓고 안다리선을 그려주는데 무릎하고 밑위선하고의 2등분 지점까지는 실선, 2등분 선부터 여기까지는 점선으로 해서 안내선이 되겠습니다. 안내선이 돼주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곡선으로 해서 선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 흐르듯이 예쁘게 선이 연결이 잘 되어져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앞 삿둘레 그리는 거 여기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여기 앞사포 끝 5cm 지점하고 여기 우리 엉덩이선 요 지점하고 얘 맞춰서 자를 이렇게 대주고 여기가 이렇게 그려도 일자가 되듯이 되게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겁니다.
이거 어떻게 그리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하고 연결이 안 되겠죠? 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리면 여기가 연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요 선이 뭐 한 2, 3cm 올라갈 때까지 선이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선을 찾아서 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렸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앞 삿둘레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허리, 이대로 하면은 허리가 되는 거고요. 우리 패턴 이렇게 뜰 수도 있지만 여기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허리 4분의 웨이스트 아까 76 한다 했으니까 19? 네, 19cm. 여기가 4분의 웨이스트네요. 19cm. 여기서 여기 텐데 요만큼이 주름 분량이에요. 주름 분량이 너무 많다 싶으면 우리 4분의 힙 입을 수 있는 분량이 얼만큼 여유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아까 4분의 힙이 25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만큼이 우리 옷을 입을 때에 바지 부리부터 다리부터 들어가겠지요. 엉덩이 통과하고 허리로 와야 되니까 이만큼의 여유가 있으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입는데 풍성하게 편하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위에 올라가서 옷을 장착했을 때는 주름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주름을 좀 줄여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한 2등분 지점이나 한 1cm 안으로 들어온 지점을 이렇게 커트, 이만큼 1cm 커트를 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허리에는 1cm만 이렇게 3등분 지점까지 올려줄 겁니다. 1cm, 1cm 올라가서 거의 3분의 1 지점까지만 평행선으로 그려주고 옆솔기에서 3cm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3cm 올라가서 선을 이렇게 예쁘게 물 흐르듯이 예쁘게 선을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여기는 옆솔기가 될 거고요. 여기는 앞 중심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바지 부리로 가서 여기 완성을 시켜 보겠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직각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는 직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선이 연결하는 부위에서는 반드시 직각을 이루어져야 되는데 직각이 안 이루어져서 옷을 입었을 때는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여기는 여기가 안다리선 솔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걸로 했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이 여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직각을 맞춰줘서 요만큼을 메꿔줘야 되는 상황이 오겠지요. 여기서 그러면 얼만큼 메꿔주냐, 센치가 없고요. 바지 부리하고 위에 통 넓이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부리에서 거의 3등분 나눠줍니다. 3등분 나눠준 후에 요 3등분 나눠준 지점에 직각되게 이렇게 맞춰줍니다. 직각되게 이렇게 맞춰주면 여기도 선이 자연스럽지가 못하지요. 또 펼쳐봤을 때는 여기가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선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훑어주기도 하고 여기서 한 0.2cm, 2mm지요. 2mm 이렇게 커트를 자연스럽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자마 바지 패턴 이것으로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이어서 파자마 바지 뒷판 패턴 제도가 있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